안녕하세요. 이번 주부터 멤버십을 한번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편하게 후원을 하실 수 있도록 멤버십을 운영을 하려고 하는데요. 멤버십이라고 해서 번호가 잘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추가로 보는 패턴이 없을 경우에는 영상이 업로드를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면서 패턴이 보이지 않는데도 억지로 만들어서 올리고 싶진 않거든요. 편하게 운영을 하기 위함이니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시는 분들이 편하게 가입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이번에 제가 보고 있는 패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추천드렸던 22번이 보너스볼로 나와서 좀 아쉬운데요. 이번에는 번호가 잘 나와 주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번에 보는 패턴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이때 22번이 나오고 22에서 2를 뺀 22, 2주 뒤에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20에서 2를 뺀 18이 또 2주 뒤, 하나, 둘, 2주 뒤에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18번에서 2를 뺀 16이 하나, 둘, 2주 뒤에 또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16에서 2를 뺀 14가 하나, 둘, 2주 뒤에 14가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14에서 2를 뺀 12가 하나, 둘, 2주 뒤에 12가 나왔었습니다. 이때 이렇게 나오고 2주 뒤에 10까지는 나오진 않았거든요. 이때 이렇게 나오고 한 주 있다가 12가 나오고요. 이때 위에서는 2씩 이렇게 2주마다 2주 간격 2씩 빠졌었잖아요. 이때부터 12가 나오고 2를 더한 게 차례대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12에서 2를 더한 14가 하나, 둘, 2주 뒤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14에서 2를 더한 16이 하나, 둘, 2주 지나고 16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16에서 2를 더한 18이 하나, 둘, 2주 지나고 18이 나왔었는데요. 그러면 이번에 18에서 2를 더한 20이 하나, 둘, 2주 지나고 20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 위에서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딱 5번까지 나왔었거든요. 그래도 이번에 또 하나, 둘, 셋, 넷, 5번째까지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혹시 20번이 나오면 또 2주 뒤에 2를 더한 22까지 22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번호 조합 잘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